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꽃분모자 왕창 추가한 마라탕. 근데 지금 뿌리 매직하고 머리를 잘랐는데 너무 짧은 것 같아요. 빨리 길러야 돼. 오늘은 요거랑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도 똑같이 마라신 삼 단계 매운맛. 근데 색깔이 오늘 좀 연하죠? 이 색깔이 맨날 다르다니까. 맛있어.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손맛. 진짜 너무 맛있어요. 혹시 꽃분모자 안 드셔보신 분들 아직 계신가요? 진짜 제발 드셔보세요. 소원이에요.
진짜 왜 이렇게 맛있냐? 아, 그리고 제가 여기 원래 김채옹이 써져 있는 그릇이었잖아요. 근데 지금 없는 이유는 깨졌기 때문이죠. 인스타 스토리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저희 엄마가 깼어요. 그래서 다시 만들 때까지 어쩔 수 없이 다시 요 그릇으로 컴백했습니다.
아니, 저 꽃분모자 세 배 했거든요? 근데 아니, 세 배. 근데도 막 그렇게 엄청 많은 것처럼 안 느껴지네요. 더 할 걸 그랬다. 진짜 맛있었다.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는 무슨 왕, 다음에는 무슨 왕창 마라탕으로 할지 댓글에 적어주시면 해볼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